평일 낮입니다. 넵, 평일 낮이에요. 뭔가 출근하기 싫어서 연차를 냈습니다. 이러다가 나중에 연말 되면 또 연차 없다고 또 징징댈 것 같긴 한데, 집에 있는 반찬으로 먹고 오늘 또 나가봐야죠. 약속도 있고 작업도 좀 해야 되고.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반차를 냈어요. 아, 반차가 아니구나. 오늘은 제가 연차를 냈어요. 뭔가 오늘 일하기 싫어가지고 연차를 냈는데 약속도 한남동에 있고 해가지고 한남동으로 가볼까 합니다. 제가 또 요즘에 사고 싶은 가방이 생겼어요. 원래 예전부터 뭐 유명했던 가방이긴 한데 이거는 24FW인 것 같고, 근데 이번에 보니까 SSF에서 블랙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블랙을 사볼까? 근데 medium이 나을까, medium이 나을까, small이 나을까, 이제 그런 거를 선택하지 못해가지고 한번 한남동 그 매장 가서 봐볼까 생각 중입니다. 오늘 날씨가 좀 따뜻해서 17도? 차 간단하게 착용을 했어요. 그냥 잘 입는 옷들이죠. 그냥 니트 하나만 들고 나가면 될 것 같아요. 혹시나. 나갑시다. 도착. Small을 살지 medium을 살지 더 고민이 되는 느낌인데.
편집하고 있었는데 구독자분이 앞에 계셨네요. 몰랐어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끝. 끝내자 제발. 그만. 야, 예쁜데? 이쪽 길도 되게 오랜만이다. 저번에. 아이고 힘들어라.
나중에 한 100명 모아서 백 받아 그냥.
아, 그래. 하나 10만씩만 해도.
한 100명 모아서 잔치한 다음에.
얌생. 얌세이 얌생. 저희 카스 하나랑 청국장 하나만 주세요.
혹시 똠양꿍 시켰어?
왜 이렇게 나 똠양꿍 맛을 잘 몰라.
처음 먹어봐.
내가 있어 이랬었잖아 서울 올라왔을 때.
먹거리 줄까?
아니 아니.
들어가야 돼. 장, 고추장, 된장.
무슨 너 장독대?
김장도. 근데 우리 빼고 다 보는 거 같아.
설거지하는 거잖아.
주변에 보는 사람 없어.
돼지야.
아니 저 계정주 친구가 바로 점령하는 걸 누가 소유가 어디 있냐고.
저 돼지 아니고 알뜰한 거예요.
남기는 남길까 걱정돼.
알지?
야.
그날 동자승들 다 굽는 날.
<laughs> 야, 절복가 나탄다.
몰래 햄버거 먹을게.
신기하게 생겼다잉. 나는 대구 사는데 먹어본 적이 없는데 이거.
대구는 안 파니까.
대구는 이거 안 해.
부산이랑 울산.
김포에 라면 스프나 뿌려주지.
하나. 차. 려.
어, 진짜 비슷하다.
아침 대바람부터 이제 촬영하는데 제가 며칠 전에 르메르 매장 갔다 왔잖아요. 그래서 그때 보고 주문을 해봤습니다. 되게 단촐하게 오네요.
예전에 에센스에서 구매를 하려고 했었는데 그 뭔가 색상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구매를 하지 않았단 말이죠. 했는데 취소를 했어요. 마음에 안 들어서. 그래서 근데 이번에 SSF에서 블랙 컬러가 나왔다고 하길래 살까 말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이즈도 medium이랑 small 사이즈랑 고민을 했는데 이게 small 사이즈거든요. 근데 이 small 사이즈가 bum bag medium 사이즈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얘는 padded 형식이라 가지고 안에 뭔가 많이 넣지는 못한다고 하긴 하는데 저는 사실 해외 갈 때 그냥 카메라만 넣을 수 있을 정도면 될 것 같아가지고 이 사이즈도 충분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 medium 사이즈는 뭔가 크로스로 맸을 때 예쁘다는 생각이 안 들어서 나쁘지 않은 가방인 것 같아요. 이렇게 뭐 또 여러 가지 방식으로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크로스도 가능하고 tote도 가능하고 그 shoulder도 가능하고 Korea exclusive 해서 SSF가 들어간지 모르겠는데 뭐 블랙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은 그 방법밖에 없다. <laughs> 다양한 유통 채널을 가지고 있지 않다 보니 좀 아쉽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좀 합리적인 금액에는 구매를 못할 수 있으니까요. 원래는 24FW의 친치 소재로 된 이런 제가 입고 있는 소재로 된 가방 이거 나온다고 해가지고 사고 싶었는데 좀 기다리기 좀 오래 걸릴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구하기도 힘들 것 같아가지고 당장은 일단 블랙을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써보고 나면 이 소재로 된 거를 구매할 수도 있겠죠? 그런 건 좀 아쉬운 점은 있는데 뭐 그거 빼고 나면은 뭐 장점이 많은 가방이지 않을까요? 크로스로 매면은 이런 느낌? 크로스 형식으로도 가능하고 저는 크로스 매는 것보다는 예쁘긴 한데 개인적으로 이 가방은 tote로 들려고 구매한 것도 없지 않아 있어요. 제가 요즘 뭐 하다 보니까 크로스로 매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이렇게 막 매는 게 나이 들어서 그런가? tote로 들어도 괜찮은 것 같고 좀 여성스럽긴 해요 사실은 이런 게. 그리고 shoulder 형식으로 또 좀 더 어깨 늘려서 멜 수는 있는데 사실 이거 저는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small 사이즈는 여성스러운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크로스나 tote 형식으로 많이 들고 다닐 것 같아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소재가 이제 친치다 보니까 아우터가 이렇게 흘러내리더라고요. 물론 제가 어깨가 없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일단 그래서 가방을 구매했고 여러분들도 구매하시고 싶으시면 구매를 해보는 걸로. 오늘은 아모멘토를 갈 것 같아요. 이번에는 초대를 받아가지고 가는 거라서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앞에 도착 안 했는데 친구 기다려야 돼가지고 그렇습니다.
이어서 입구부터 이렇게 준비했고요.
또 잘 입고 있는 바지긴 한데 또 나왔네.
그거 다른 블랙도 있던 거 아니야?
블랙인데 여기까지 있었거든. 근데 더 길어졌네.
어, 나도 그거 있어. 너 그때 여기 와서 산 거 아니야?
나 여기 샀어. 소재가.
가방 괜히 샀다. 이거 들고 다니지.
뭐나?
너.
아.
나는 연청을 원래 좋아하니까. 너가 잘 입을 만한.
아니, 사이즈 다 맞아. 죽을래? 한 것도 없었네. 항상 사람 많으니까 오늘 웨이팅 없다. 근데 막 비와
재료 소진됐습니다.
그럼 난 자살. 내가 그게 했거든. 평일 낮에 마시는 맥주가 뭔가 되게 좀 신기한 느낌. 모르시겠죠? 맞아. 부러워. 계란까지 추가하는 돼지다. 비 오네. 안 가려지네.
피자, 피자.
<laughs> 그래?
있는 거 또 사고 또 사고.
원래 그런 거야, 나 옷은.
여기가 디테일 예쁜데?
여기 이거 빼면은 한복 같아.
음.
기장 짧아서 좋아.
짧은 거 참 좋아해.
스트링이잖아.
둔부 부각되는 핏. 이 파이핑 디테일 예뻐 여기.
여기?
어. 여기도 있어.
약간 셔츠도 이렇게 슬릿도.
여기도 있어. 어? 아.
전주 이쁘네. 아무튼 아모멘토에서 아까 입어봤던 거 샀어요. 짠. 없구나. 옷은 내일 배송해준다고 하고 20% 할인받아서 199,200원. 이 정도면 꽤 많이 오는데? 집에 갑시다. 아모멘토에서 이번에 이렇게 또 초대를 해주셨고 그리고 선물을 주셨는데 청바지입니다. 그 피팅룸에서 제가 입었던 거 보여드렸던 걸 찍었나 안 찍었나 기억이 안 나는데 사실은 제가 데님을 그렇게 자주 잘 입는 편이 아니라 가지고 잘 입을 수 있을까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한번 이렇게 저렇게 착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바지를 밝은 색을 입어본 적이 많이 없어가지고 한번 봐야겠어요. 어떻게 입으면 예쁠지. 비닐봉다리 같은 느낌의 나일론 가방을 주셨는데 이것도 여기저기 휘뚜루마뚜루 잘 쓰면 좋지 않을까요? 감사합니다. 비가 계속 오더니 눈이 오네요. 아마 올해의 마지막 눈 아닐까요? 남산타워도 안 보여. 모르겠어요. 뭐 아까 만들었습니다. 수육이랑 그리고 새우젓? 뭐 이게 사실 먹고 싶어가지고 한번 만들어봤는데 맛이 어떨지 모르겠어요. 뚜루룽. 해가지고 사고 싶었는데 좀 기다리기 좀 오래 걸릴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구하기도 힘들 것 같아가지고 당장은 일단.
오늘 또 편집을 합니다.
무튼 또 영상이 잠겨가 날라갔는데 <clears throat> 시끄럽죠? 건조기 돌리고 있어서 좀 시끄러워요. 지금 아침에 니트 하나 입었고 그리고 코트를 걸쳤습니다. 비가 오긴 하는데 오늘 입은 이유는 가방 들기 위해서 입은 옷 입었어요. 제가 주말 내내 밖에 안 나갔거든요. 그래가지고 가방이나 이제 이런 걸 좀 들고 나갈 필요성이 있었는데 못 들고 나갔으니까 오랜만에 이런 코트도 입고 해봅니다. 근데 하필이면 비가 와요. 비가 오지만 이런 식으로 착용을 또 해보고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루루룽 이렇게 착용을 했습니다. 머리 앞머리가 왜 이렇게 난리가 났지? 세상에.
저는 바지를 이렇게 샀는데 따라란. 이게 바지가 뭐랄까요, 되게 광택이 나는 바지던데 한 번 더 덧대어져 있는데 지퍼 열면 소재가 좀 다른 것 같네요. 안쪽이 조금 더 글로시한 소재고 바깥쪽이 좀 매트한 소재입니다. 저는 왜 이런 나일론 같은 광나는 걸 좋아할까요? 이것도 입고 돌아다니면서 촬영, 착용을 해보죠. 따라란.
비가 많이 올 때는 그냥 패딩 입고 나가야죠. 오늘 약간 약속 있어가지고 잠시 나가볼까 합니다.